네 번째 케이스는요, 자궁 내막암 환자 케이스입니다. 57세 여자분이시고요. 이분은 처음에 4기로 진단을 받으셨고요. 조직형이 carcinosarcoma라고 해서 자궁 내막암에서는 굉장히 드문 조직형이고 예후도 좋지 않은 조직형이었습니다. 이분한테 이미 두 개 라인의 표준 전신 약물 치료를 다 투약을 한 상태였고, 그 다음 치료를 뭘 할까 고민이 되던 찰나에 임상시험이 오픈이 되었고요. 이상 임상이었고 Y 유전자를 타겟하는 항체 약물 접합체입니다. 이 임상시험에 참여해서 임상치료를 6사이클을 받았고요. 무진행 생존 기간이 이제 6개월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분은 6개월 지나서는 약이 더 이상 효과가 없어지게 되고 내성이 생겨서 암이 더 나빠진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면 왼쪽이 이제 임상치료 전에 베이스라인인데요. 간에 8.3cm 되는 굉장히 큰 암이 있었는데 임상시험을 딱 두 사이클 하고 나서 거의 반 정도로 줄어들었다라는 사진을 이제 보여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포인트는 뭐냐 하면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환자였어요. 좋은 약이 있으면 비급여 약이라도 돈을 내면서 쓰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워서 의료보험이 안 되는 약을 소개하기가 쉽지 않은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분은 처음부터 얘기를 했어요. 저는 좀 경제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혹시라도 신약 임상이 있으면 꼭 좀 소개를 해주세요 라고 하시던 분이었는데 마침 정말로 다행스럽게도 그때 임상시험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렸고, 아, 이게 경제적으로 임상시험 참여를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겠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고요. 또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 하면 이 환자의 조직형이 carcinosarcoma라고 했잖아요. 이거는 굉장히 드문 타입인데 어떤 항암제를 써도 잘 안 들어요. 그런데 이분은 이런 신약 치료를 통해서 암이 반으로 줄어드는 경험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약이 나중에 이제 시장에 나와서 시판이 되기 시작하면 아, 이런 분들한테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기대를 해보면서 이제 두 번째 포인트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암정복TV 운영하고 있는 암정복 쌤들은 부인암 환자들을 치료를 많이 하고 있고 부인암에 관련된 임상시험도 많이 오픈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 이제 관심이 있으시면 저희하고 한번 상담을 해보셔도 좋고요. 주변에 종양내과 선생님들하고 상담을 해보시면 아무래도 임상시험은 종양내과에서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고 치료의 옵션의 하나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종양내과 선생님들하고 상의를 해보시면 아마 그때 여러분이 들어갈 수 있는 임상시험이 있다 그러면 반드시 추천을 해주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